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경상남도 농업기술원에서 어, 슬기로운 지도사 생활을 방송을 하고 있는 하준봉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예, 이 트랩 같은 경우는 어, funnel trap이라고 합니다. Funnel trap. 나방류를 잡는 트랩이고요. 그래서 어, 요 속에다가 제 루어라고 하는 이 루어, 예, 유인할 수 있는 페로몬을 여기다가 하나씩 넣게 되고요. 보통 할 수 있는 우리 고추 지주대를 땅에 박아서 설치를 하면 됩니다. 예, 일단 funnel trap 같은 경우는 우리 그 붉은색 이 델타 트랩이라고 하죠. 끈끈이 트랩보다는 어, 해충의 상태를 원형적으로 보관을 잘 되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고요. 뭐 일단 뭐 포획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끈끈이 트랩이 좀 더 나을 수는 있는데, 어, 일단 뭐 둘 다 용이하게 쓰고 있고요. 트랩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또 좀 보여드릴게요. 우리 시골에 계신 분들도 받으면 이걸 어떻게 설치해야 될지 그런 부분 좀 문의가 많거든요. 그래서 어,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루어라고 하죠. 어, 지금 페로몬이라고 하는데, 루어라고 하면은 우리 그 낚시할 때도 루어라고는 말을 많이 쓰죠. 그렇죠. 그래서 어, 유인하다, 뭐 꾀다, 뭐 이런 뜻이 이제 루어인데요. 그래서 이 페로몬 루어라고 합니다. 루어 전문 용어로. 우리 그냥 음, 흔히들 그냥, 그냥 페로몬, 페로몬 향수, 페로몬 이렇게 말을 하는데, 어, 저희 우리 그 해충 쪽에서는 따로 얘기를 안 하고 루어. 네. 자, 보시면은 이게 지금 페로몬 처리가 된 루어고요. 그냥 고무입니다. 고무. 네. 이게 어떤 원리로 이렇게 페로몬 처리가 되는지 그거는 저도 잘 모릅니다. 네, 그거는 이 제품 생산하시는 쪽에다가 문의하시는 게 맞고요. 이걸 요 통 안에 이렇게 딱 넣어서 한 한 달 정도 페로몬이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래서 한 달 정도 후에 페로몬은 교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적당하게 예, 설치를 박아서 넘어가지 않을 정도로 설치를 해주시고요. 이렇게 루어는 이 플라스틱 통 안에 넣게 되고요. 그리고 철사를 이용해서 일단은 양쪽을 고정을 합니다. 이것도 사실 저도 그렇게 전문가는 아닙니다. 네, 요거 저 설치 한, 한 번은 해봤나? 네, 그런 것 같고요. 사실은 잘 기억도 안 나요. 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즉흥적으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매달아 놓으면 되겠습니다. 그 높이는 적당한 곳에 매달아 놓으면 되는데요. 여기 요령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요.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매달아지는지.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? 음, 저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잘 매달면 되거든요. 제가 웬만하면 방송 짧게 짧게 찍고 제가 바쁜 사람이라 가지고 다시 안 찍거든요. 그런데 여기는 좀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좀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저 찍었어요. 예. 그 아까 설치 동영상을 어떤 걸 쓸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동영상만 나가면 되니까 여기 이왕이면 뭐 보시면서 바다도 좀 보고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. 그 아까 거기보다는 여기가 좀 더 느낌상 어, 편서풍으로 볼 때 비례될 수 있는 확률이 높지 않을까. 음, 그건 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뭐 근거 없는. 네. 음. 일단 뭐 저희는 최대한 안 나오면 좋죠. 안 나오면 좋은데, 아마 연구자나 제가 이쪽 또 조금만 계속 하다 보면은 안 나오면 또 되게 섭섭해요. 그래서 일하러 나왔는데 뭐 일 안 하도 안 한 것 같은 그런 기분? 좀 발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. 여러분들은 되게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. 아씨. 하여튼 경치가 되게 좋습니다. 예, 여기서 한번 좀 집을 짓고 농사를 지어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곳인데요. 여기는 어, 서면, 예, 남해군 서면입니다. 혹시 그 우리 도내가 아니고 음, 타도에서 또 이걸 보시는 분들은 여기 펜션도 좋고, 예, 체험도 또 할 수 있고 하니까 뭐 방송도 방송만 보시지 말고 한번 또 오셔가지고 어, 관광도 하고 가시면은 우리 또 코로나 때문에 안 그래도 좀 경기가 위축이 되어 있는데 그런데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죠? 한번 놀러 오세요. 네, 특히 저 진흥청 관계관 여러분 꼭 또 와가지고 여기서 또 좀 국비를 좀 또 좀 나눠드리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남해군 농업기술센터라고 적어놨고요. 음, 남해 사람들이니까 아마 남해군 농업기술센터 적어놓는 게 아마 또 더 협조적일까 하는 생각에서 적어놨습니다. 예. 또 그리고 또 괜히 또 농업기술 적어놓으면 괜히 쓸데없는 민원이 오거든요. 이거 왜 설치했냐고. 귀찮아서 남해로 적어놨어요. 예. 박현수 쌤 미안합니다. 네. 끝.